네, 2020년 12월 8일 화요일 매일경제 1면 기사입니다. 사외이사 감사 분리선출 때 최대주주 3%룰 적용 완화. 여당이 감사위원 분리선출과 3% 룰을 일부 완화하기로 했다. 기업 우려를 반영해 최대주주와 특수관계인 합산 의결권 제한을 사내이사인 감사위원 선출에만 적용하겠다는 것이다. 그러나 경영계에서는 감사위원 분리선출 자체가 문제라며 완화안도 대안이 될 수 없다고 반발했다. 7일 더불어민주당 법제사법위원들은 단독으로 법안 소위를 개최하고 정부가 제출한 상법 개정안을 일부 수정하기로 의견을 모았다. 법사위 민주당 간사인 백혜련 의원은 소위 후 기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사내이사인 감사 선출은 최대 주주와 특수관계인 합산 3%, 일반 주주도 똑같이 단순 3%로 의결권 제한을 적용하는 것이고, 사외이사인 감사 선출은 최대 주주나 일반 주주 가릴 것 없이 단순 3%로 하는 것으로 정리했다고 밝혔다. 사내이사인 감사위원 선출 시 최대주주 특수관계인 합산 3% 룰을, 사외이사인 감사위원 선출할 때는 3% 룰을 최대주주와 각각의 특수관계인에게 개별 적용하겠다는 것이다. 가령 최대주주 A가 의결권이 있는 주식 총수를 10%를, 특수관계인 B는 5%, 특수관계인 C는 7%를 보유하고 있다면 사내이사인 감사위원 선출 시 A, B, C 합산 의결권이 3%로 제한되지만 사외이사인 감사위원을 뽑을 때는 9%가 되는 것이다. 하지만 경영계에서는 감사위원 분리선출 자체에 반대한다는 입장이다. 3% 룰을 개별 적용하더라도 최대주주 의결권이 제한되는 것은 여전하기 때문에 과도한 재산권 침해라는 것이다. 김영근 한국경영자 총협회 부회장은 최대주주와 특수관계인 주주별로 3% 의결권을 인정해줘봤자 아무런 의미가 없다며 최대주주를 제외한 나머지 특수관계인 지분율이 얼마나 되겠는가라고 지적했다. 민주당은 경영계 요구를 받아들여 소수주주권 행사 요건도 강화하기로 한 것으로 알려졌다. 상장사는 소수주주권을 행사하기 위해 무조건 주식을 6개월 이상 보유하도록 한 것이다. 또 여야는 이날 고위공직자 범죄수사처법, 공정거래법 개정안과 금융그룹 감독법 제정을 놓고 관련 상임위원회에서 대치했다.
여당의 공수처법 개정 강행 움직임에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의원총회에서 합법적 수단으로 막아내지 못하면 의사일정 전면 거부와 장외 투쟁도 불사하겠다고 밝혔다.